Địa chỉ 49 Thái Thịnh. Địa chỉ 49 Thái Thịnh, Đống Đa, Hà Nội.
그래서 요 목간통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죠. 아이, 작성하고 찍습니다. 여기 찍고 그 다음에 저기 가서 여기 가는 것까지 찍습니다. <laughs> 여기 약초 눈물이에요. 약초눈. 제 영상 촬영을 도와주시는 여기 직원분 신까만 해주시고 정말 가스 너무 좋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팀 사우나인데요. 요 안에 보면 아까 이제 제가 왔을 때 새 약초를 넣었어요. 요 약초 넣고 요 안에도 발 들어가는 데에도 이게 국화 뭐라 그러던데 이렇게 약초를 다 새로 넣었습니다. 새 봉지 뜯어서. 그건 아까 제가 저 목간통에 들어가 있느라고 못 찍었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팀 사우나. 아, 정말 속이 확 뚫리거든요. 호흡기 아주 아주 좋습니다. 발 담그고 들어갑니다. 저는 못 찍는 거죠. 컴 더. 물론 뭐 입었으니까 바지 찍어도 되는데 여기가 베트남 1인자 침술가가 만든 곳이란 말이죠. 그래서 비법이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진짜 또 촬영 컴더. 노티 노 옵션 세정투어 구독 좋아요. 지난번에 센 모찐찐 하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체지방, 제가 체지방이 뭐 정상일 수 있겠냐 했는데 여기 요 기계로 정확히 측정한 거거든요. 이건 뭐야? 여기 와서 체중이 늘었네, 나 베트남 와서. 이게 지금 제가 벌써 여기 3번인가 4번째 왔는데 저 기록들이 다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요겁니다. 요거가 뭔지, 요 기계 손가락으로 모세혈관 측정기예요. 그리고 요 기계가 여기까지 온 데는 사연도 있는데
그 한국 서울대학교 교수님이 이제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거 걷지 못 제대로 여기 세우지 못해서 치료해 준 후에 이거는 선물로 받아가지고 이 의사도 한국 가서 강의도 하고 막 그랬어요.
진짜 실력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요렇게 이제 정상으로 모세혈관 혈류가 통하는 거, 뭐 알러지일 때 요런 부분들이 지금 여기 이렇게 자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엔 이 그림이 없어, 이 사진이 없어서 저게 뭐지 했는데 자 이제 정확히 알겠는데요. 모세혈관 측정이에요. 모세혈관 측정. 네, 약품을 바르고요.
Put the special oil.
아, 이거 네일 아트 받은 손가락이 유난히 더 빛이 나 보이네. <laughs> 여기 와 있고 오니까.
Put the finger inside.
여기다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걸 맞추면 저쪽으로 혈관이 보이거든요.
Yeah, good oxygen in the blood.
이제 모세혈관 상태가 지금 저기 정상 상태로 산소 공급이 잘 되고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Okay, normal, very good.
이렇게 저기 여기 이제 정상 상태 때 혈류, 뭐 알러지일 때 심장 기능 저하, 어휴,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꼭 한번 뭐 변형, 뭐 당 이런 부분들이 모세혈관이 측정으로 다 나올 수 있다는 거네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와서 계속 건강하다고 판정을 받고 있어서 아주 안심이 됩니다. 지금 혈자리 지압하는데 요게 있습니다. 이게 약 품는 거거든요. 약물. 예, 제가 어깨가 지금 아파서 지금 어깨 오른쪽을 잘 못 써요. 목 디스크도 있고 그래서 하니까 지금 요런 거 지금 두 가지 종류를 번갈아 갖고 지금 저를 치료를 해주시고 계신데요. 예, 하고 요거하고 두 종류예요. 근데 여기 지압 점도 잘 잡히고 상당히 좀 확 하면서 일단은 통증 감소 효과가 확실합니다.
Okay. It's
너희.
you know basic in here, but be here make the soft the muscle and the blood run in here.
아, 여기서부터
You know, reduce pain in here.
오케이, 오케이. 거기 여기를 치료해 난다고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리고 제가 이거 아픈 상태에 이런 기록들이 여기 오면 처음에 설문조사부터 하거든요. 그래서 뭐 마사지 상태를 어떻게 받을 거냐부터. 그래서 지금 제 기록이 다 여기 있어요. 50이 넘어가니까 진짜 고장나는 데가 많네. <laughs> 아, 예, 맞아요. 제가 우하견이라고 오른쪽 어깨가 처져 있어요. 아, 근데 제 개인정보들인데 이거 다.
Okay, so
아, 부드러워졌습니다. 오스모스. 좋아요, 좋아요. 마사지 받으면 잠이 들어서 지난번에 제가 그냥 얼굴 피부 관리를 해주시는 분이 들어왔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Vitamin_C 머신으로 와서 뭐 앰플 넣고 그 다음에 요 Vitamin_C 요걸 여기도 했거든요. 얼굴 피부 관리할 때 요 기계가 들어오는 거였네요. 제가 잠이 들어서 <laughs> 이걸 그거 처음에 몰랐는데 보니까 이거였습니다. 엊그저께 제가 잠 자다가 안 잤거든요, 이날은. 그때는 이런 머신이었어요.
Địa chỉ 49 Thái Thịnh, Đống Đa, Hà Nội.
예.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꼭 구독해 주셔야 돼요, 오늘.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Đăng ký,
Đăng ký, nhấn like, và chia sẻ cho mình nhé.
bình luận Sẻ nha, ở đây nè.